네, 안녕하세요. 30기 한남팀 함석현입니다.
네, 함석현 선수는 지금 나이를 보니까 31살이신가요?
네네.
네, 상당히 늦게 경륜에 들어오셨는데 이유가 있나요?
네. 제가 아마추어 실업팀 생활을 하면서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산업체 군대에 있는 기간 동안 이제 좀 취미로 웨이트를 좀 하다가 좀 이제 경륜이라는 걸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 해서 시험을 보게 됐어요.
네네. 네. 네. 네, 주변에 이제 권유가 좀 있었나요?
권유도 있긴 있었는데 그 전까지는 권유가 있어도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도로 선수여서 이제 언덕을 타는 선수였어가지고 좀 제 장점과 거리가 멀어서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다가 네, 웨이트 하다가 이제 좀 뭔가 도전해볼 만도 할 것 같은데 해서 이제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쵸. 네네. 네. 그러면 중간중간에 사실 그 체질 개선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좀 있었겠어요?
네. 체질 개선하는 거는 어려웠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때보다는 한 17kg 정도 지금 찐 건데 여기서 이제 더 안 찌는 것 같아요.
네. 아. 훈련원에 처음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그때도 몸의 변화가 크게 일어났었나요?
네. 훈련원에 있었을 때는 이제 좀 아무래도 제가 처음 시범 경기를 타면서 처음 이제 그런 단거리 경기를 해봐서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을 오래 뒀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주 훈련은 이제 좀 웨이트 위주로만 계속 했었어요.
아. 그래서 경주할 때도 그러면 뭔가 성적을 당장 내기보다는 미래를 보고 이제 작전 구사라든가 또 경주를 운영하셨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훈련원에서는 대부분 선행을 많이 하셨나요?
네. 제가 그러니까 선행을 갈 수 있는 타이밍이 있으면 제가 가기도 해보고, 근데 대부분은 이제 좀 따라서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그런 거 위주로 하고, 아무래도 웨이트를 좀 세게 하느라 자전거에서 기량이 좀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하나를 좀 내려놓고 한쪽을 좀 더 중심 잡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좀 그렇.
네. 네. 대부분 그러면 근육량을 늘리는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많이 하셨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게임을 하면서 그러면 이제 사실 당장 이제 자전거 적응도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네. 네네.
크레몰리 자전거는 적응력은 좀 어떠세요?
일단은 이게 아마추어에서 탔던 카본 자전거보다는 탄력이 많이 없어서 처음에 이제 속도를 붙이기까지 힘을 좀 많이 소모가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붙이고 나서 힘이 이제 좀 남아 있어야 되는데 붙이는데 힘을 다 소진하다 보니까 네, 좀 카본 차대에 비해 힘이 좀 더 많이 필요한 자전거라고 <laughs> 적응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 타고 계세요?
네. 지금 미모사 타고 있습니다.
아, 미모사.
네.
미모사는 직선 강성도 좋고 직진성도 좋으니까 선행형 선수라 좀 인기가 있는 모델인데.
네. 네. 네.
네.
또 이제 일단은 저도 어쨌거나 이제 선행 선수로 거듭나고 싶은데 생각 외로 이제 몸의 근육량이라든지 체중이 좀 많이 불지 않아서 일단 계속 도전은 하겠지만 일단 네, 일단은 목표는 일단 그, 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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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앞으로 이제 데뷔를 하고 나서 작전적인 측면에서는 1차 작전이 선행인가요?
예. 네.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선행을 하는 이유는 어떤 경기 운영이라든가 조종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약간 부족해서 선행을 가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은 인지도를 더 쌓기 위해서 선행 승부를 고수하시는 건가요?
아, 그런 것보다는 아마 성격인 것 같아요.
아, 성격이.
제가 아마추어 때도 이제 뭔가 좀 시합을 리드하고 싶고 좀 더 이제 힘들게 뭔가 성적을 내는 게 더 보람차다고 느껴서 거기에 맞춰서 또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니까 좀 아무래도 성향적으로, 네, 성향적으로 약간 선행 선수로 거듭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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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러면 훈련원 때부터 지금 졸업하고 나서 지금 현재까지 계속 기량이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는 걸 느끼세요?
네. 아직 그 뭔가 결과적으로는 보여진 게 딱히 크게 없어서 이제 뭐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네. 그 촛대라든가 200m lap time이나 300 랩 타임 같은 경우는 실전에서는 한 몇 초 정도 나오세요?
네.
예, 한 바퀴.
한 바퀴 정도 19초 초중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초중반.
네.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런 시술이네요.
아, 근데 아직 만족을 한참 모자라다고 생각을 해서, 네.
아, 그래요. 그럼 열린 기량, 본인이 앞으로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 열린 기량 한 몇 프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것도 제 약간 고집이긴 한데 그런 거를 뭔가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 딱 거기까지만 머물 것 같아서 아예 그냥 한계는 두지 않고 그냥 계속 도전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아, 한계를 두지 말자. 네. 네. 지금 현재 이제 선배들하고 같이 워밍업이나 인터벌 같은 거 한번 해보셨을 텐데, 팀스 같은 거 할 때 바퀴 빼는 데는 무리 없나요?
네네. 네, 그런 거 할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잘 나가요?
<laughs> 네, 네네. 그런 거 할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앞에서 이제 주도력을 발휘해도 선배들의 평가는 좀 어때요?
네.
<laughs>
아, 지금 당장은 아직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처음 이제 선발급의 배정을 받으실 텐데, 한 바퀴 선행 승부 우승할 자신 있으세요?
네. 일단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단기적인 목표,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 어떻게 두고 있어요?
단기적인 거는 이제 빨리 좀 시합에 경기에 좀 적응을 해서 어떤 선수가 어떤 전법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좀 선행 선수로 거듭나기 위해 거기에 목표를 두고 좀 훈련을 하는 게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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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에 가실 때 원래 초반부터 모든 힘을 쏟아서 탄력을 붙여서 끝까지 가는 스타일인가요?
네.
아니면은 내선을 잡고 페이스 조절하면서 호흡 조절하면서 가는 스타일이세요?
사실 이제 그거를 이제 아직 시합을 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느 쪽이 더 잘 만들지는 아직 구체적으로 머릿속에서 잘 안 그려져요.
네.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제 좀 강한 힘으로 치고 나가면 후반부에 좀 많이 꺼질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근데 또 이제 처음에 좀 잡아가서 가면 앞으로 넘어갈 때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저한테 일단 맞는 건 처음부터 좀 강하게 올려놓고 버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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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쪽이 오히려 이제 성격적으로도 <laughs> 원래 주도하는 걸 좋아하시니까.
네. 네. 그 체중에 있어서 또 이게 속도를 안 올려놓고 나중에 올리게 되면 좀 부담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동안 기다려주신 부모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항상 아낌없이 뒤에서 열심히 지원해 주시고 항상 제 편이 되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이제 데뷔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경륜 팬들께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항상 변함없이 초심 잃지 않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함석현 선수, 저도 함석현 선수가 원하는 만큼 선행형 강자로 급성장하는 모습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항상 응원하는 마음으로 경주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